고 이건희 회장의 서울 용산구 고급 단독주택이 이백이십팔억에 팔렸다고 합니다. 평론가님, 그것도 전액 현금으로 구입한 사람이 있다던데 누굽니까?
깜짝 놀랐습니다. 이 주택을 구입한 사람 강나연 회장입니다. 천구백팔십사 년생이고요. 이천십삼 년 이 태화홀딩스를 창업했습니다. 러시아, 인도네시아, 호주 등에서 원자재를 들여와서 아시아 시장에 공급하는 글로벌 트레이딩 사업을 키워온 건데요. 어, 강나연 태화홀딩스 회장과 이천십사 년인 이천십사 년생인 그의 미성년자 자녀에게 매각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지난 유월 십삼일 해당 주택 이백이십팔억 원에 매입을 한 건데요.
예.
주택 명의는 강 회장과 자신의 열한 살 자녀 공동 명의입니다. 매매 계약을 체결한 후 석 달 만인 이달 십이일에 잔금을 치른 건데요. 소유권 이전이 완료된 상황인 거죠. 주택 과정, 매입 과정에서 별도의 근저당 설정이 없었기 때문에 전액 현금으로 매입한 것으로 전해집니다.
예, 강나연 회장, 세계에서 가장 권위 있는 자동차 경주 대회죠. 모터스포츠의 정점으로 꼽히는 에프원, 포뮬러 원의 한국 파트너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네, 세계 삼 대 스포츠인 포뮬러 원의 개최를 위해서 저희가 이렇게 도움을 조금이나마 드릴 수 있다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어, 기쁘게 생각합니다. 지금 현재 상황은 이제 경제성 테스트라든지 준비를 하는 과정이 있습니다. 애정과 열정으로 이제 도와드리는 입장인데 뭐 저희 잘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건희 회장 자택의 새 주인이 누군지 먼저 알아봤고요. 그러면 삼성 오너가가 왜 이건희 회장이 생전 머물던 그 집을 팔게 됐는지 이것도 좀 살펴보겠습니다. 이 회장이 별세한 이후에 이 집을 부인 홍라희 여사, 그리고 아들 이재용 회장, 딸 이부진 사장, 이서현 사장이 이 집을 공동으로 물려받습니다. 그러니까 아주 삼성가에는 의미 있는 집이었다는 건데, 김영주 의원님, 그 집을 지금 팔았다는 거예요.
네.
왜냐? 상속세 때문이다, 이런 얘기가 있어요.
네. 실제적으로 보면 이제 그 삼성전자 등 계열사 지분 매각하고 주택 담보대출 이렇게 해가지고 상속세를 마련하고 있는 과정이고, 또 실제로 고 이건희 회장의 소유 다른 주택도 그런 자금 확보를 위해서 처분한 바가 있습니다. 따라서 이 부분, 이 부분 역시 그와 같은 어떤 상속세를 마련하기 위해서 정말 의미 있는 집 아니겠습니까? 네, 의미 있는 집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에, 처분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부분들이 이제 나오는 부분이고요.
예,
실제로 보면 이 상속세를 지금 이제 육 년간에 걸쳐서 분할 납부하고 있는 중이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하나하나 이것을 뭐 이천이십일 년부터 지분을 만들어 가면서 어, 그동안에 이제 선친의 때가 묻어 있는 그런 주택이라든지 여러 다양한 흔적들을 이렇게 처분하고 있다, 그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설주완 변호사님, 지금 보니까 이건희 회장이 이, 어, 사후에 유산을 이십육 조를 남겼는데 십이 조로 상속세를 납부해야 되는 상황이고 음.
네.
그게 지금 부족, 현금이 부족하기 때문에 집까지 팔아야 되는 상황. 지금 그렇게 보면 됩니까?
그러니까 이 부분과 관련해 가지고 상속세에 대한 문제가 다시 한번 불거졌었죠. 거의 상속재산의 오십 퍼센트에 가까운 세금을 상속세로 납부를 해야 되는 것이고, 어, 다행히 어떠한 분할 납부 제도가 지금 있기 때문에 육 년간 이걸 납부해야 되는데, 과연, 어, 대한민국에서 기업을 운영하는 입장에서 상속세 때문에 회사를 팔, 팔아야 된다. 뭐 삼성은 뭐 이것보다는 훨씬 더 어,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기업이기 때문에 뭐 상속세로 회사가 뭐 영향을 받지는 않겠지만은 실제 중소기업이나 이런 데서는 상속세를 못 내서 상속세를 내야 돼서 회사를 파는 경우들이 어, 실제 속출하고 있거든요.
예.
어, 뭐 이번 꼭 삼, 이번 이러한 그 상속세 납부 때문에 어떤 집을 팔았다라는 어떤 것으로서 우리가 조금, 어, 다른 문제로서 좀 다르게 좀 보자고 한다면, 어, 지금의 상속세라든지 이런 문제를 조금 한번 재검토해봐야 되는 것은 아닌가라는 조금 좀 거시적인 차원에서 한번 논의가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도 해봅니다.
알겠습니다.